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특별 새벽 기도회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아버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이 고난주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붙들기를 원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있었습니다. 언약은 굉장히 중요하죠. 어, 구약과 신약으로 성경이 나눈 것처럼 어, 구약과 신약. 구약은 옛날 언약이죠. 신약은 새로운 언약. 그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됩니다. 구약은 하나님의 약속인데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 규례와 내 명령과 내 율법을 따라 살면 너희가 복되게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질 터인데 만약에 불순종하게 되면 내가 너희를 징치하리라. 그러나 이 말씀대로 인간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 언약을 허락하시죠. 너희의 속죄를 위하여 피를 흘리면 그 피를 보고 내가 너희의 죄를 사하리라 언약하십니다. 이것이 언약이에요.
그러나 인간이 이 죄를 이길 힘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언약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가운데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내 율법을 너희 심령 가운데 기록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새로운 언약이 나오죠. 새 언약은 뭐 신천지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비유풀이를 뭐 새롭게 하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성경 해석을 이상하게 무슨 짝이 있다라고 이렇게 맞추는 것, 그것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새 언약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무슨 성경을 뭐 일곱 시대로 나누고 시대별 구원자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은 그 일곱 시대의 한 부분에 해당하는 구원자고 이만희는 뭐 요한계시록 시대에 뭐 이긴 자로 그렇게 구원자로 된다는 그런 것이 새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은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하나는 십자가, 또 하나는 성령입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불완전했던 제물과 불완전했던 제사장에 의하여 어, 이루어졌던 그런 속죄의 제사가 완전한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또 온전한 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효력을, 영원한 효력을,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영원한 효력을 가지는 속죄의 제사로 단번에 한 번에 이루어진 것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를 뒤덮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의의 전가라고 이야기하죠. 이 카탈라스, 위대한 교환이 일어납니다. 나의 죄는 예수님께로 가고 예수님의 의로움은 나에게로 오게 되어지는 이 카탈라소, 위대한 교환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얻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뭐 넷플릭스 같은 드라마 보게 되어지면 이 점을 아주 교묘하게 공격하죠. 이 셀프 구원. 어, 정말 회개하는 것도 없이, 그리고 삶의 변화도 없이 그냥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어, 그렇게 하고 정말 개판으로 사는 그런 인생들을 어, 아주 교묘하게 이 시대의 문화, 언론, 드라마들은 그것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조롱하죠. 그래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죄를 이기는 믿음, 내 옛사람을 뛰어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그것이 바로 이는 힘으로도 아니 되고 이는 능으로도 아니 되고 이는 오직 성령으로 되느니라. 그러므로 반드시 놀라운 성령 체험을 날마다 날마다 받아 누리시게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아멘.
성령이 새 언약이다. 근데 이 성령님은 예수를 믿는 자 가운데 임재하시죠. 이것을 우리가 성령의 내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님은 굉장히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막 나를 억지로 그렇게 막 끌고 가시진 않아요.
내가 성령님에게 순종하고 내가 성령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성령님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시고 그리고 내 영혼이, 나의 육체가 성령님에게 반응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령의 내주와 성령의 충만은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사도행전처럼 보통 이 시대 가운데는 예수님을 믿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내주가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불도 받게 되어지고 방언도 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은사도 얻게 되어지고 또 놀라운 성령의 체험을 하게 되어지는 깊고 오묘한 성령의 그런 충만한 놀라운 세계로 쑥 들어가게 되어지는 이 성령 충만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을 체험하지 않고 성령 충만을 누리지 못하면 우리 신앙생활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피곤합니다. 힘듭니다. 그래서 성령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이기는 믿음 소유하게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나의 옛사람을 뛰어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우리의 이 육체의 죄악을 이길 수 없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가득할 때에 우리가 감정을 이기게 되어지고 우리 지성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 알게 되어지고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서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놀라운 변화됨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이 성령의 역사가 너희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지만 너희가 옛사람을 이길 수 있다. 죄를 이길 수 있다. 그러나 아니 죄를 이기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수많은 믿음의 우리의 선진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이기고 그 옛사람을 뛰어넘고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이 땅 가운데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만 알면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보면 반쪽일 것입니다. 반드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부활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고 성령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죄를 이기는 믿음, 삶을 변화시키는 믿음, 나의 옛사람을 뛰어넘는 놀라운 성령 충만이 임하게 되시길 축복해드립니다. 이 성령의 내주하심은 이례적인 사건이고 영원한 사건이죠. 성령님 한번 임재하시면 떠나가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반복적인 사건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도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 오순절 성령 체험을 하고 또 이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또 성령이 임재하고 사도들이 다 체험하지 않습니까? 또 사마리아에 성령이 충만한 이 세계의 오순절 사건이 등장하는 것도 계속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한다. 오늘 이 새벽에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깊고 오묘하고 놀라운 전혀 다른 이 세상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리고 내 인생이 뒤집어지고 나의 모든 것이 뒤집어지는 역전, 반전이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에 민감하게 하여 주사 우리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일들이 나를 통하여 일어나는 귀한 하나님의 쓰임받음이 내 인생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하심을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우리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